네, 안녕하세요. 땅 찾고 파는 여자 오소장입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남도 창녕군 성산면 대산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정과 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전부분 칠백육십칠 제곱미터 이백삼십이 평, 임야 부분 칠백삼십사 제곱미터 이백이십이 평 해서 총 사백오십사 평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현풍 지나서 청도 가는 초입에 위치하는 땅으로서 가성비가 좋고 공기 좋은 곳 되겠습니다. 공부상 맹지이나 현행상 본 땅까지 출입 가능하겠고 도로와 본 땅 사이에 있는 땅 육십이 평은 현재 주인 없는 땅 되겠습니다. 시원한 전망을 자랑하며 몸이 안 좋으신 분은 정말 이곳에서 농막 지으시고 몇 년만 생활하시면 건강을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임야와 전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임야 부분의 땅이 약 삼 미터 정도 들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지적 모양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부분이 오늘의 토지 지적 모양 되겠습니다. 내 화살표가 가리키는 부분이 본 땅으로 진입하는 폭 약 삼 미터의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 부분 되겠고 도로와 본 땅 사이에 있는 육십이 평의 주인 없는 땅 부분 되겠습니다. 잠시 항공 영상 감상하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view가 보이시나요? 정말 좋죠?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창녕입니다. 창녕 성산면 대, 대산이라는 곳인데, 여기 이곳은 정말 공기 좋고 지금 앞에 막힘없이 시원한 view를 자랑하죠. 정말 제가 여기 와서 서 있는데도 공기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또 이곳의 장점은 이제 대구 인근의 텃밭을 원하시는 분은 이제 청도 쪽으로도 가시고 고령 쪽으로도 가시는데, 청도는 땅값이 많이 비쌉니다. 비싼 데 반해서 이곳은 이제 현풍에서 청도 가는 딱 중간 초입길인데, 그 청도에 비해서 땅값이 아주 저렴합니다. 그래서 청도에 그 가격이 너무 비싸서 고민되시는 분은 가성비 좋은 이 창녕으로 오시면 더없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공기가 너무 좋아서 몸이 안 좋으신 분은 이곳에 오셔서 한 몇 년만 계시면 건강 다 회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본땅 들어가는 이제 초입 부분입니다. 지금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 부분 되어 있고요. 차량은 충분히 진입 가능하고 지금 경사도는 한 이십 도 정도 있습니다. 있고, 자, 제가 본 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본 땅은 총 사백오십사 평인데 지금 본 땅으로 들어가는 지금 현재 요 비포장된 이 부분은 총 육십이 평인데 요 부분은 지금 이제 임자 없는 땅, 남의 땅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요 육십이 평을 사드리려고 그 찾아본 결과 지금 주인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나중에 혹시 되시면 찾아서 사드리시면 더 좋습니다. 더 찾으시면 여기에 보전관리지역이라서 이십 퍼센트까지 건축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여기 주위 곳곳에는 공기가 너무 좋아서 군데군데 전원주택을 짓고 살고 계십니다. 자, 본 땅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이십이 평, 임야 이백이십이 평과 전으로 이백삼십이 평, 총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이 부분이 지금 임야 이백이십이 평 부분 되겠습니다. 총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전 부분과 임야 부분, 전 부분이 낮고 임야 부분이 한 삼 미터 정도 높이 들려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배수로 물 빠지라고 배수로 부분을 파놓았고요. 이 부분이 오른쪽 부분 경계 부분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이백이십이 평 임야 부분 되겠습니다. 각종 지금 유실수를 심어 놓았죠, 주인분께서. 정말 여기 창녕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축사, 돈사, 양계장 이런 게 전혀 없고 공장도 이곳에서는 허가가 안 나기 때문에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가성비로 따지자면 그 청도의 비싼 땅값에 비해서는 정말 가성비가 좋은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제가 요 부분 뒷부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나무에 꽃이 피려고 하네요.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쵸? 지금 꽃이 피었죠, 벌써. <laughs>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이쁘죠? 자, 요 부분이 이제 뒷부분 경계 부분 되겠고, 정말 주말에 농막 갖다 놓으시고 텃밭을 일구시면서 뭐 주무시고 가시고 자주 왔다 갔다 하시면 이곳에 여기서 한 몇 년만 머무시면 웬만한 분들은 건강은 다 회복한다고 합니다. 제가 아시는 분도 여기 오셔가지고 몇 년 폐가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몇 년 계셨는데 건강 다 회복하셨다 합니다. 청도는 지금 땅값이 너무 올라서 많이 비싸지만 이곳은 청도, 대구에서 청도로 가는 초입, 대구 현풍을 지나서 청도 가기 전에 그 딱 중간 위치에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봐서, 봐서도 청도보다는 대구가 더 가깝고 가성비 쪽으로 봐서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요거 밑에 부분을 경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비추는 부분이 지금 아랫부분 이백삼십이 평 아랫부분 전부분 되겠습니다. 검은 비닐하우스 천막 보이시죠? 밑에 아랫부분 전부분에도 역시 주인분께서 유실수를 심어 놓았습니다. 제가 밑에 부분 전부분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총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 한, 총 두 필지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지금 높이 차이가 한 삼 미터 정도 나기 때문에 내려가는 부분은 지금 경사가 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요게 아래쪽 부분, 전 부분, 지목이 전인 부분 이백삼십이 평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왼쪽 부분 경계 부분 되겠고요. 배수가 잘 되도록 이제 골을 파놓았죠. 파놓았고 제가 끝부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아랫부분 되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는 주인분께서 이제 농사에 필요한 여러 가지 농기구들, 자주그한 물건들을 지금 갖다 놓으셨고요. 자, 바로 앞에는 지금 녹말 갖다 놓고 이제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서 텃밭을 가꾸는 그 가구가 한 가구 있죠, 그쵸? 그 옆에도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 녹말 갖다, 비닐하우스 안에 주말에 쉴 수 있도록 왔다 갔다 하시면서 텃밭을 가꾸신다고 하십니다. 자, 주위를 한번 비춰봐 드릴까요? 정말 공기 좋습니다. 이제 아랫단 부분도 그렇고 윗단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그 전체는 평평합니다. 별로 경사도는 없고, 대신에 아랫단과 윗단 사이에 높이 차이는 지대는 한 삼 미터 정도 높이 경사도 차이가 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아랫단과 윗단 사이에 경계 부분 되겠습니다. 한 삼 미터 정도 높이 차이가 납니다.
지금 나중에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액이 워낙 싸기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물건으로서 저렴한 금액으로 총 사백오십사 평 농지원부도 되고 또 입구 쪽 육십이 평 만약 주인 없는 땅을 사드린다면 나중에 건축까지 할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넓고 공기 좋은 땅, 그리고 보존관리 땅을 이 금액으로 사신다면 정말 여러분에게 나중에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보십시오. 가성비도 좋고 거리적으로 봐서도 청도보다도 훨씬 더 가깝고 가격면에서도 너무 싸고 공기도 너무 좋고 정말 좋습니다. <laughs> 대구와는 정말 여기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기 자체가 틀립니다. 자, 제가 입구에서 전체를 한번 비춰드리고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주소는 경상남도 창녕군 성산면 대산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지목은 전과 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총 천오백일 제곱미터 사백오십사 평 되겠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되겠습니다. 방향은 도로 기준 남향 되겠고 건폐율 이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현풍 지나서 청도 가는 초입에 위치하는 땅으로서 가성비가 좋고 공기 좋은 곳 되겠습니다. 공부상 맹지이나 현행상 본 땅까지 출입 가능하겠고 도로와 본 땅 사이에 있는 땅 육십이 평은 현재 주인 없는 땅 되겠습니다. 시원한 전망을 자랑하며 몸이 안 좋으신 분은 정말 이곳에서 농막 지으시고 몇 년만 생활하시면 건강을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임야와 전 모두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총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임야 부분의 땅이 약 삼 미터 정도 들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평당 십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부TV 오소장이었습니다.